안녕하세요. 세부은실아빠입니다. 어, 그 밖에서 예, 오늘 성당에서 어, 부활절 예, 기간이라서 지금 성당에서 야방을 하고 예, 집에 돌아오는 길에 은실 엄마가 어, 또 배가 고프다고 해서 예, 이렇게 지금 어, 이, 지금 뭐 좀 먹으러 왔는데요. 어, 이게 저 뽀소 밥이고 어, 저기다가 예, 저기에다가 저 밥을 찍어서 먹는 거예요. 이 소스에다가 소스를 좀 뜨겁게 해가지고 여기다 찍어서 밥을 먹는 건데요. 어, 저도 한 두 번 먹어봤는데 어, 이렇게 맛있진 않은데 그래도 약간 별미입니다. 예, 여기 필리핀 어, 세부에서 어, 로컬 마을에서 예, 로컬 마을에서는 어, 요거 좀 별미예요.
지지모사?
예, 맛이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어, 괜찮습니다.
지지모사?
아, 우리 은실이, 아, 은실이가, 예, 은실이가 정말 좋아해요. 예, 은실이 엄마는 당연히 좋아하고, 어, 은실이가 요거를 또 좋아하더라고요. 예, 이렇게 뜨겁게 계속 끓이면서 먹는 거예요. 이제 끓여서 저 좀 약간 졸인 다음에 그 다음에 좀 찍어서 먹는 건데, 은실이 지금 뜨거울 것 같아서, 예, 이게 뜨거울 것 같아서, 예, 이렇게 먼저 해서, 예, 먹을 겁니다. 어, 오늘 일단 야방을 나갔는데 인터넷 네트워크 상태가 조금 불안정해서 예, 방송을 좀 길게 못한 게 조금 아쉽고, 어, 그래서 아쉬운 마음에 예, 요거 이렇게 저희 뭐 먹방까지는 아니더라도 예, 이렇게 요 필리핀, 예, 필리핀에서 로컬에서 먹을 수 있는 음식 예, 제가 좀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어, 요게 요렇게 해서 요게 가격이 이백 페소래요. 이백 페소. 뭐 음료수 몇 개 먹고 하면은 한 삼백 페소 정도 나올 것 같은데, 어, 한국 돈 칠천오백 원이면 예, 이렇게 해서 예, 우리 가족 어, 충분히 먹을 수가 있어요.
여기 놔둬야 돼, 이렇게? 응? 응?
어, 양도 많고 일단은 뭐 저보다 은실이 엄마랑 은실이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예, 음식이라서 은실이는 요거 정말로 한 삼, 사 일에 한 번씩은 먹는 것 같아요. 은실이는 저희 여기 말고도 여기가 제일 맛있어요. 근데 이 집이 제일 맛있고 여기 말고도 저희 집 어, 앞쪽에도 이렇게 해서 조그맣게 파는 데가 있는데 예, 거기도 거기서 이제 은실이가 어, 은실이는 한 삼, 사 일에 한 번씩 예, 먹는 것 같아요. 은실이는. 어, 근데 영양가가 그렇게 많을 것 같지는 않아요. 예, 영양가가 그렇게 많을 것 같지는 않은데 어, 이게 좀 매운맛으로 먹고 싶으시면 예, 이렇게 주문을 하면은 이제 소스를 좀 맵게 이렇게 해주거든요. 예, 은실이한테 좀 간장도 이렇게 붓고 하는데 어, 입맛대로 이렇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.
예, 은실이 먼저, 예, 은실이 먼저 매우면 안 돼서 은실이 먼저 어, 퍼줬고, 어, 뜨거울 것 같아요. 이게 또, 이것도 손으로 먹어요. 예, 이건 또, 예, 손으로 먹어야 제맛입니다. 예, 손, 은실이 손, 손을 좀 닦으러 왔는데, 예, 은실이 이렇게 손 닦고 오면은 아마도 은실이도 손으로 먹을 것 같아요. 근데 저는, 예, 저는 조금 그렇더라고요. 손으로 먹는 게 아직까지도. 어, 숟가락이나 뭐 그런 걸로 먹으면 좋은데, 예. 어쨌든 오늘, 예, 야방도 했고, 어, 감사합니다.
어떻게 들어, 어떻게 드냐?